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HD현대일렉트릭입니다. 자, 차트 보시면 굉장히 오랜 기간 주가가 상승 흐름 이어오고 있습니다. 어떤 큰 조정도 없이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올라주고 있고, 특히나 올해 들어서 그 기울기는 더욱더 가팔라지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전력 관련해서 굉장한 테마들이 들어오고 있고, 여기에 대한 수혜가 전선주들의 예상이 되면서 동사도 이제 올해만 들어서도 한 3.5배 올랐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28만원대 고점 다지고 여전히 급등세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연일 신고가 기록하면서 우리가 상승 흐름, 상승 추세 이어갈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한 이제 주가의 흐름 예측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보유자분들은 사실 궁금한 게 딱 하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목표가 어디까지 설정하고서 계속 보유해 나가야 될지, 지금 익절을 해야 되는 구간일지, 즉 더 가져가도 될지, 이런 것들이 많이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투자 전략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신규 진입도 여전히 좀 가능한 구간일지 이런 부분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수급 상황 보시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기관이 팔았고요. 외국인이 샀습니다. 최근까지도 거의 비슷한 스탠스가 유지가 되면서 어떤 큰 포지션의 변화는 없어 보입니다. 여전히 외국인의 강한 매수세가 상승 흐름을 견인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어서 공매도는 여전히 금지가 됐기 때문에 분석은 넘어가도록 하겠고, 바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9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1조 7천, 1조 8천, 자, 횡보, 그리고 2조 1천, 2조 7천, 3조 4천 다시 한번 계속해서 큰 폭의 상승 흐름 이어가고 있는 최근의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우상향하는 흐름 괜찮아 보이고요. 이 흐름은 계속 향후에도 지속이 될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도 비슷한 흐름입니다. 과거에 이제 적자를 기록한 바도 있지만 turnaround 이후에 한번 눌렸고 이후에 계속해서 올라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3개년도는 특히나 이 개선세가 굉장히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 흐름이죠. 그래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상승세, 자, 엄청난 상황에서 이제 분기별로 우리 한번, 자, 전년 대비 영업이익 한 번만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1분기부터 보시게 되면 전년 대비해서 자, 400에서 1200 크게 올랐죠. 자, 2분기에는 자, 500대에서 1200대까지 마찬가지 큰 상승, 3분기 800에서 1200, 4분기 1200에서 1400 계속해서 오름세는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적 걱정은 전혀 없는 상황이고 오히려 전년 대비해서 크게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보겠습니다. 200대 과거엔 좀 높긴 했어요. 그래서 200대에서 유지가 되다가 자, 갑자기 떨어지기 시작하죠. 190, 170, 올해는 140까지 내려오면서 그래도 아직은 이제 약간의 부담은 있긴 하지만 꾸준하게 내려오고 있다는 점 긍정적이고, 지금 실적이 또 견조하게 뒷받침이 되고 있다는 점, 그래서 우리가 부채 걱정은 지금은 당장에 큰 걱정은 없어 보입니다. 향후에는 이제 100 초반대 두 자릿수까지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내림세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어서 ROE 보겠습니다. 과거 마이너스를 좀 기록을 했었고, 자, 플러스 전환 이후에는 굉장히 좋은 흐름 이어가죠. 20대에서 유지, 올해는 30대까지 돌파하면서 수익성도 과거에도 괜찮았지만 지금은 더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수익성 엄청난 기업이고, 이어서 이제 EPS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당 순이익 뭐 마찬가지 흐름이죠. 실적과 꾸준하게 이제 turnaround 이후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4천, 7천, 만. 그래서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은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고 향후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뭐 EPS도 상당히 좋은 상황이고, 자, 이제 이어서 배당금 보시겠습니다. 배당금 작년에 1,000원이었는데 올해는 1,095원 살짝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자, 연간 배당 수익률은 약 0.39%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배당 메리트는 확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배당은 크게 기대하지 말자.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PER 26.3배, PBR 7.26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자, 지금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오르긴 했지만 여전히 저평가 구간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약간의 싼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최근에 MSCI 한국 지수에 이제 편입이 됐습니다. 뭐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 이렇게 편입이 됐고, 편입이 되면서 빠진 종목은 이제 카카오페이, 삼성증권, 강원랜드, 한온시스템 이렇게 좀 제외가 됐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어쨌든 이 MSCI 지수에 편입이 되면서 이제 이 지수를 추종하는 패시브 자금 유입에 대한 이런 기대감 때문에 주가에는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고요. 자, 그리고 올해 들어서 최대 4배까지 이제 치솟은 전선주가 향후 5년 이상 좀 호황을 누릴 거라는 전망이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계속해서 지금 뭐 목표 주가 잡으면 더 올라가고, 주가는 그래서 잡으면 올라가고, 뭐 목표 주가가 의미가 없는 뭐 이런 상황까지 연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이번 전력산업의 확장 사이클은 AI와 신재생 에너지 등 이 신규 수요가 맞물린 만큼 상당 기간 유지가 될 것이라고 관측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5년 이상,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좀 모멘텀이 지속이 될 거다라는 지금 엄청난 테마가 예상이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전선주가 최근에 이렇게 크게 뛴 이유 중에 하나는 이뿐만 아니라 이제 북미를 중심으로 노후화된 이 전력 인프라 교체 수요가 급증한 영향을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통상 노후 전력망 교체 시기는 30년 정도로 여겨지고 있는데, 미국 에너지부가 집계한 미국 변압기의 70%가량은 25에서 30여 년 전, 그러니까 지금 갈 때가 됐다 이거예요. 그래서 자, 이때 설치가 됐기 때문에 이제 지금 다시 한번 좀 수요가 몰리는 상황이 됐고, 국내 전력 인프라 기업들은 미국 노후 전력 교체 시기에 맞춰서 생산시설 확보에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HD현대일렉트릭도 이제 미국 앨라배마 공장을 건설했습니다. 그리고 유럽에서도 이제 호재가 들어오고 있죠. 전체 배전망의 40%가량이 노후가 돼서 이제 전력기기 공급 부족을 겪을 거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어서 주가의 훈풍을 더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어서 또 AI가 중요하겠죠. 생성형 AI 발달로 인해서 데이터 센터 사용량이 폭증한 점도 전선주 상승을 이끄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자, 내년 미국 반도체 공장의 전력 수요가 AI 전력 소요량의 50% 규모까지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제 많은 이제 수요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자, 국제 에너지 기구에 따르면 전 세계 데이터 센터에서 사용된 전력이 오는 26년에는 자, 22년 대비 전력 사용량이 약 2.5배 정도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전선의 이 원재료인 구리값 또한 상승한 영향까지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이제 전선주의 상황이고요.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글로벌 전력망 투자 규모는 20년 2350달러에서 30년에는 5320억 달러, 두 배가 넘게 뛰고, 그리고 50년에는 6천억 달러 수준까지 증가하는 예상까지 나오고 있어서 앞으로의 오랜 기간 좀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나, 이런 좀 테마가 되고 있는 전선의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좀 최근의 이슈는 말씀드리면서 정리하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일단은 뭐 사실 막 그렇게 추천할 만한 구간까지는 아니지만 여전히 진입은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전히 저평가 구간에서 아직 과매수 구간은 진입 이제 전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손절가만 잡는다면, 손절가만 좀 짧게 잡는다면 충분히 진입은 해볼 수 있겠다. 다만 이제 막 엄청 추천드릴 만한 지금 너무 싸다 뭐 이런 구간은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애매하지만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실 분들은 손절가 짧고 이제 여러분들 들어가는 것까지는 오케이, 하지만 엄청 추천드리는 구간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이 중요하겠습니다. 이제 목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현재 목표가는 34만 원 보고 있습니다. 이제 차트의 표시는 힘들겠고 34만 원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 자, 여러분들 그때까지 한번 보유해 나가시되 이제 익절이 중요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100% 비중으로 계속 가져가시면 안 되고 항상 분할 익절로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한 20, 지금 28만 원대까지 올라왔는데 한 30만 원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이 익절을 시작을 하셔서 차근차근 분할로 34만 원까지 최종으로 팔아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라갈 때마다 계속해서 분할로 30만 원부터 팔아 나가시면서 최종으로 34만 원까지 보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략. 그리고 최근에는 계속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린 분들은 지금 뭐 없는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따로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전략 관련해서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주말 재밌게 잘 이어나가시고 여러분들 다음 주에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